이거는 내가 유튜브로 봤단 말이야. 어? 유튜브, 해외 유튜브를 보는데 new 막 데스기버 오피 build 막 어? 이 build를 쓰시면은 막 실버를 막 복사할 수 있다고 막 이러는 거야, 유튜브에서. 그래가지고 내가 궁금해서 지금 해보려고. 아니 꽤 좋아, 꽤 좋아 보이는 거임. 스토커에서 쓰려면 꽤 좋아 보이는 거임. 그래서 난 해보려고 이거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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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배고프 이거 이상한 놈인가? 어? 일로와 일로와. 오, 올라간다 올라간다. 뿌시욱 뿌시욱 뿌시욱. 풀타임 돌리고. 데미지 데미지 도포 던지고 데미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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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시욱. 자, 일로와 이제 일로와 이제 일로와 이제 일로와. 자, 반각 뿌시욱 뿌시욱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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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 이리와. 뿌시욱 뿌시욱 뿌시욱. 데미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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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그래 이거 wow money silver. 봐봐 이거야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
이게 데스기버의 new paradigm motherfucker. 그치? 어, 일로 오세요. 일로 와서 저 도적놈한테 어그로 끌려서 막 두드려 맞고 그렇게 해주세요. 그렇지. 뿌시욱 뿌시욱. 어디 갔냐? 뿌시욱 뿌시욱. 일로 와 일로 와. 살짝 moving? 어, 살짝 콩 moving. 어, moving 좀 중요하거든. 이런 moving, 짜잘한 moving, moving 살짝. 아, 잠깐만, 걔한테 물리는 데스요 저. 아씨, 전혀 전혀 별로 안 좋은데 이거 되게 <laughs> 되게 안 좋은데. 아니 걔가 또 또 걔가 나를 개새끼 진짜. 아, 어떡하지? 함정을 이용해야 되나 어떡해? 음, 이게 야 잡을 방법이 안 떠오른다 저거를. 진짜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냐? 어? 내 진짜 방법이 아예 안 떠올라. 달려온다. 뿌시욱 뿌시욱. 데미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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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미지. 도망가고요. 도망가는 척 하다가 따라가는 거야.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. 진짜 제발 와봐 제발. 가다가 몬스터한테 어디 안 맞나? 뿌시욱 뿌시욱. 도망쳐 도망쳐. 제 엠트록 터졌다. 엠트록 망토.
이리 와, 이리 와. 나는 달리기 쿨 타임을 돌리기도 하는 사나이라고. 이리 와. 이리 와. 어어, 흡혈하는 거 봐. 흡혈하는 거 봐. 저거 개싸가지. 근데 흡혈했기 때문에 스킬 없는 거 아님? 아야, 미친. 어허허! 쓰레기 게임아! 어, 도망쳐! 아하하하. 진짜 게임 존나 힘드네, 진짜. 어? 이리 오지마, 오지마! 뿌시욱, 뿌시욱! 으, 오지마! 아, 쏘지마! 따다다다다! 뿌시욱, 뿌시욱! 데미지, 데미지. 아, 도망쳐. 으, 제발 다음 쿨 타임만 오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. 제가 달려오네, 근데. 큰일 났다. 이거 지겠다, 또. 아, 진짜 게임 진짜 좋. 아, 제발! 서로 지금 오지게 지금 막 어? <laughs> 스택 돌리면서 오지게 지금 그거 하고 있네. 섀도우 복싱 서로 지금 어? 복싱 좀 그만해라. 복싱 좀 어? <laughs> 서로 스택 오지게 돌리는 거 봐. 가만히 앉아가지고. 이게 진짜 아웃복서들의 싸움인가 이게? 어? 이게 아웃복서들의 싸움이야? 서로 간 오지게 보네. 간제비들이네. 어? 에이 간제비 새끼. 어? 에이 간제비 새끼 그냥. 어? 아, 답답해. <laughs> 어, 미칠 것 같아. 너무 답답해 진짜. 이 간제비 새끼 그냥. 어, 미칠 것 같아요. 예. 잠깐만. 이거를 있잖아. 어? 어, 잠깐만. 내 스킬 바꾸려고 했는데 왜 오세요? 오지 마세요. 어. 이거를 있잖아. 어? 내가 왜 이걸 써, 쿨감을 써야 돼? 쿨감을 쓴다는 고정관념을 버리면은 그때부터 난 정말 강해질 수 있지 않을까? 어? 난 쿨감을 쓴다는 고정관념을 버릴 거야. 어? 난 고정관념에 휩싸이지 않을 거라고. 넌 딱 기다려라. 넌 뒤졌으니까. 컴온. 컴온, 컴온. 컴온, 컴온. 아! 난리네? 이 새끼. 좆됐다. 좆됐다. 이발 일로 와라 좀. 네가 날릴 줄은 몰랐지 나를. 아, 씨발. 아, 진짜 족같네 진짜.
진짜 반드시 이긴다. 반드시. 카나라스. 어? 카나라스 이긴다 내가. Two hours later. 어디 있는데? 내 초심이 사라지려고 하고 있잖아. 내 투지가 지금 <laughs> 존나 불타오르다가 이 악물고 있다가 계속 이에 지금 피나고 있었거든요. <laughs> 입술이 지금 피, 피 철철 흘리고 있었는데 어? 이게 안 오니까 그냥 이에, 입에서 계속 피만 나는데요. <laughs> 계속 피만 나고 있어 지금. 이 개씨발 새끼 씨발놈 들어온나 개씨발 이거 혼자서 이러고 있는데 피만 나고 있어 계속. 안 들어오니까 안 보이니까. 어? 아, 좀 어딨냐고 좀, 좀 이 새끼 마더파커. 어? 나, 나 이 앙다물 개새끼 들어오나 개새끼 마. 어? <laughs> 이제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. 씨발 너 뒤졌다 너는. 나 독포션 던진다. 헤론 스피어. 와 이제 지랄. 어떻게 피하지? 그렇지, 이렇게 피하지. <laughs> 어떻게 피하기는 이렇게 피하지. 어, 빔을 쏘네. 뭐 씨발. 아, 이게 빔이구나. Motherfucker. 야, 이거 무한 kiting 당하면 어떡해 나 이제? 또 무한 kiting 당하는데? 아, 좀 붙어봐. 좀 붙어봐. 제발 좀. <laughs> 제발 붙어. 왜 이런 씹 개이 무기만 나와 자꾸. 아, 씨, 족같다. 씨발놈 일로 온나. 아! 아, 개새끼. 일로 와, 좀, 아! 아, 진짜 족같다. 이거 진짜 어떡하노, 이거. 빔 쏜다, 빔! 아, 개새끼야! 개새끼야! 아, 아. 또 hours later. 넌 뒤졌다, 새끼야. Shadow Edge! 아! 아! 빔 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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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지마! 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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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지마. 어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 말했어. 빨래미 그냥. 독포션 던지고. 어, 반사로 바꿨네. 뿌시욱, 뿌시욱. 씨발, 너 뒤졌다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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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야야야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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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달려요, 달려요. 뛰, 뛰 도망가요. 씨발, 일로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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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, 오지마, 병신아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 말했다. 어우! 진짜 뒤진다 나한테 자꾸 깝치면 진짜 뒤져. 근데 씨발 말했어, 씨발로, 씨, 야, 씨발 새끼. 씨발로마, 야, 이 개새끼, 씨발, 아, 자, 자, 자. 아, 근데 반사로 바꾼 거 너무 까다로운데? 반사가 진짜 너무 까다롭다. 어떡하지? 아, 도망쳐! 그렇지! 하면서 바로 안녕하세요. 그렇지. 살짝 위협, 위협 가한 다음에 <laughs> 또 나는 내 갈 길 가. 어, 이런 식으로 심리전 계속 들어간다. 심리전 무한으로 들어. 아, 빔을! 뿌시욱! 또 던지고. 뿌시욱!
아! 어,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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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나 말했다, 하지마, 말했다. 데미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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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미지. 좀 쳐줘. 평타 쳐줘야 돼. 평타 쳐서 반피 정도 만들어줘야 돼. 아. 데미지, 데미지. 야, 씨발, 지겠다, 졌다. 왜 이렇게 약, 아니, 난 왜 이렇게 약해? 아, 씨발! 왜 이렇게 약해, 나는? 응? 어, 진짜 미치. 아, 진짜 족같네. 유튜브고 지랄이고. 나 안 해. 나 진짜 안 해. 나, 나 진짜 씨발, 나 안 해. 어. <laughs> 아, 뭐, 뭐, 뭐 하는데? 왜 내 앞에서, 내 앞에서 움직여? 아, 참. <laughs> 아, 움직이, 어그로 끌지 마라. 어? 나 간다, 이제.